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준영의 딥 차이나입니다. 아, 새해 벽두부터 미국의 예외주의, 미국 우선주의를 그대로 나타내는 어, 놀랄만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하는 마두로 축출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오늘 이와 관련해서 어떤 파장이 있는지 전문가 모시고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립외교원에서 중남미 전공하고 계시는 하상섭 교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네. 자, 이제 많이 놀랬잖아요, 다들. 어, 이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나?
네, 네, 놀랐습니다.
타국의 원수를 아무리 미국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일이 벌어졌단 말이죠.
네, 네.
지금 그리고 뉴욕으로 압송이 됐고 이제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어떻습니까? 중남미와 미국의 관계를 봐서 이런 일이 저희는 딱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까, 이게?
역사적으로 보면 늘, 늘 그 중남미는 사실은 중남미에서 미국은 늘, 늘 큰형님, 그다음 우리가 지금 그 미국의 backyard로서의 중남미, 뭐 해서 어떤 일도 발생할 수 있는, 예, 뭐 이런, 이런 데서 저희들은 그렇게 크게 큰 뉴스로 받아들이진 않았습니다.
음. 네. 어.
중남미 지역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그냥 늘 때가 되면, 예, 때가 되면은 한 번씩 터지는 사건이구나 이렇게, 이렇게 받아들였습니다.
어, 네. 어. 벌어질 수 있는 일. <laughs> 네, 맞습니다. 뭐 그 파나마 노리에가 사건도 그렇고.
네, 네, 네.
자, 근데 문제는 이게 이제 마두로 축출도 축출이지만 왜 이 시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이유로 이걸 했을까? 이게 궁금해요. 뭐 복합적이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네, 저희들은, 저희들도 연구를 많이 하는데 스타팅 포인트를 되게 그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달 미국에 좀 늦게 나왔잖아요. 국가안보전략 보고서라고 하는 엔에스에스 보고서가 나왔고, 그 엔에스에스 보고서와 연계해서 지금 현재 사건들을 좀 같이 추적을 해보면 뭔가, 뭔가 해답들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거기에서 엔에스에스 보고서 중남미 연계해서 좀 이렇게 요약, 요약을 해보면 신먼로주의라고 하는 이제 그 서반구에서 그 서반구는 대개 이제 우리가 통상 미주 대륙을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천팔백이십삼 년 먼로주의를 다시 복원하겠다라는 주의거든요. 그래서 중남미 쪽에 미국의 영향력들을, 정치 경제 영향력들을 확대해 가겠다라고 하는 일종의 이제 국가 안보 전략이 나왔고, 왜 일월 달인가, 왜 지금인가를 보면 그게 십일월 달에 나오고 처음으로 지금 베네수엘라를 대상으로 해서 정책을 이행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그 이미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정책적 이행이라고 하는 것들을 연계시켜 보면 그게 좀 그 뭔가 좀 순차가 맞습니다.
음. 네. 어. 음.
네.
그 서반구 관할 뭐 이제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 얘기를 들어보면 뭐 석유 패권도 찾아오겠다 그러고 당연히 뭐 마약의 수괴고 어, 미국을 위협하기 때문에 잡았지만 그런 관계는 어떻게 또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까요?
아, 그럼요. 음. 음. 되게 이제 우리가 정책을 이행할 때 되게 명분이 앞에 세우고 실질적으로 이제 실리라고 하는 것들이 또 따로 있고, 그래서 마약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이제 명분이 됐고요.
음. 네. 음.
실질적으로 모르겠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지금 현재 어떻게 마약 카르텔과의 뭐, 뭐, 뭐 범죄 연계성 이런 것들이 밝혀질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 범죄, 마약 범죄 사건, 그다음에 뭐 불법 총기 소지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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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 뭐랄까 이슈를 가지고 좀 기소를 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점차적으로 좀 밝혀지겠지만, 교수님 말씀대로 그 뒤에 숨어 있는 실리는 사실 이제 미국의 이익과 관련돼 있는 석유 자원이라든지, 그다음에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서반구에서 지금까지 그 다른 러시아라든지 중국이라든지 다른 어떤 국가들의 영향력들을 좀 빼내는 것들, 그래서 서반구 특히 중남미 대륙에서 유일하게 미국 패권만 있어야 되는, 예를 들어서 자, 그런 정책들이 함께 어울리다 보니까 명분과 실리라고 하는 것들이 되게 이제 혼돈해서 많은 언론이라든지 전문가들이 명분만 얘기하는 예를 들어서 이런 분이 있는데, 저희들은 이제 둘 다 같이 봐야 되는 상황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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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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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명분은 뭐 마약, 불법 총기 소지 이런 거지만 사실은 석유, 그다음에 중국과 러시아 견제.
네, 네. 네. 사실은 네.
특히 여기가 이제 중국의 일대일로 전략의 뭐 거의 중심지, 교두보 역할을 하는 거라서 중국이 엄청나게 이제 충격을 받았는데, 문제는 이게 미국에서 기소를 했는데 마두로가 그랬어요.
네. 어이, 그럼요.
나는 전쟁 포로다. 사실 전쟁은 끝나면 이제 포로는 석방돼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자기는 석방돼야 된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이거 어떻게 봐야 돼요?
네.
미국이 해줄 리가 없을 것 같은데.
그게 지금 각 그 유엔이나 국제기구나 아니면 중남미 대륙에 있는 다양한 예를 들어서 국제, 국제기구들, 뭐, 어, 음, 셀락이라고 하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라틴 아메리카 국가 공동체 연합, 그다음에 각 개별 국가들 다 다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보는 시각들이. 이거는 국제법 위반인가?
음.
되게 친미 국가들은 아니다. 이거는 미국이 할 짓을 했다.
어.
그래서 정당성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
음.
반미 국가들 대, 대, 대표적으로 이런 국가들 입장에서는 이건 엄청난 국제법 위반이고, 특히 이제 유엔 헌장 위반이고 국가 원수에 대한 면책 특권 이런 것들을 무시했다.
음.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는 것도 있고, 미국도 다릅니다. 미국에 있는 그 많은 뭐 공화당, 민주당 의원들조차도 이런 군사적 행위를 할 때는 사실은 미국 헌법에 의하면 미국의 의회 허락을 얻어야 되거나 득해야 되거나 예를 들어서 이래야 되는데 보고, 보고조차 없이 사실은 예를 들어서 행정부가 단독으로 이런 명령들을 내렸다라는 데서 이건 위법이다.
그렇죠. 예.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비판을 하기도 하고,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은 이 사건을 둘러싼 이해 당사자들이 있는데 그 이해 당사자들이 각자의 이해와 관련되어 있는 예를 들어서 해석들을 이렇게 하고 있어서 이게 올바르게 정의 내리기가 쉽지 않다.
네.
위법인지 불법인지 아니면 합법인지에 대해서 끊임없는 논쟁과 갈등, 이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그냥 상식적으로 누가 과연 미국한테 대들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 마두로는 저 끌려가는 지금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 저 때만 해도 뭐 좋은 밤이다 그러고 막 그러고 가더니 이제 전쟁 프로라 그랬는데, 어쨌든 미국의 입장은 핀셋으로 마두로를 집어내고 어 자기네가 무슨 뭐 정권 교체나 이런 것보다는 그 내부에서 친미 정권을 만들겠다 그러고, 그래서 로드리게스 부통령이 이제 임시 대통령이 됐는데 이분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음, 네.
뭐 결국은 이제 뭐 협력하겠다 이렇게 왔는데 베네수엘라 내부 정국도 엄청나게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예.
이게, 이게 과연 미국의 의도대로 갈지, 베네수엘라 내부가 어떻게 될지 이거 어떻게 보세요?
혼란스럽습니다, 지금. 어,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국제사회도 그렇고, 미국 내부에서도 그렇고, 똑같이, 똑같이 베네수엘라 내부도 지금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지금 현재 마두로 지지 세력, 시민사회단체도 좀 혼란스럽죠. 그러니까 기존의 마두로 정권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차베스, 차비스타 우리가 이렇게 부르거든요.
음.
차베스 추종 세력들이 여전히 굉장히 좀 충성파로서 좀 남아있는 상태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이해 당사 중에 하나가 어, 이 베네수엘라 군부 세력들입니다.
네. 음.
군부 세력들이 또 네네네네.
뭐 쿠데타설도 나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예.
이게 지금 현재는 그 너무 충격, 그러니까 갑자기 벽두에 이런 그 한 삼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군사, 군사작전?
네.
작전이라고 얘기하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이 충격에 사실 벗어나지 못해서 조, 조심스럽게 이걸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제 베네수엘라 내부에서 굉장히 많은 이해 당사자들이 나올 텐데, 특히 이제 권력 공백이라고 하는, 예, 이 상황에서 차기 권력들, 차기 정책 결정할 수 있는 차기 권력들이 누가 될 것인가에 대한 이걸 미국이 결정할 것인가, 아니면 미국이 지명한 예를 들어서 이 권력이 나올 것인가, 아니면 지금 현재 꾸준하게 그 차베스와 마두로의 반대 세력이었던 야권, 그 잘 아시는 예를 들어서 노벨 평화상 수상자였던 마차도라든지, 그 다음에 마차도의 연대 세력인 지금 스페인의 망명가 있는 이천이십사 년에 그 삼선, 그, 그 마두로가 삼선할 때 야권의 대권 후보였던 에, 에드문도 곤잘레스라고 하는 인물들, 그 다음에 이제 아십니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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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음.
과이도라고 기존에 이제 그 국회의장이었지만 미국이 막 그 제이의 대통령이다 이러면서 대한민국 외교부도 아 우리는 예, 마두로 인정 못해, 예를 들어서 뭐 과이도가 예를 들어서 실질적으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뭐 이러면서 우리가 외교적으로 승인했던 뭐 이런, 그래서 그 한 나라의 대통령이 둘이었던 예를 들어서 이런 시기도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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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런 인물들이 사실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그래서 새로운 어떤 그 권력, 권력, 권력이라고 하는 것들을 누가, 누가 가져갈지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그래서 예, 선거 절차라든지 아니면 지금 권력 공백 상태에서 절차적으로 보면 이제 사실은 이제 미국이 기본적으로 보면 이제 뭔가 좀 절차를 정해주고 뭔가 뭐 이, 이런 로드맵들을 가야 되는데 트럼프가 그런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음. 음. 아.
일단 우리는 미국의 이익 우선해서 석유 자본에 대한 예를 들어서 진출할 거고, 미국의 석유 기업들이 들어가는 데 있어서 불편하지 않아야 되고, 예를 들어서 그런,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정권이 있다면 우리는 지명하겠다.
음. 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고, 그래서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어. 아, 그렇군요.
어떤 권력이 지금 나와서 미래를 어떻게 결정할지에 대해서 모르겠고, 거기에 민감하게 지금 어, 미국에 예를 들어서 이 경제 이익이라고 하는 부분들, 특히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던 석유 자본에 대한 예, 통제죠.
네.
일종의 보면 생산도 생산이지만 통제일 겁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가격 통제라든지, 베네수엘라가 굉장히 중요한 국가입니다. 오펙 회원국에서도 사실은 석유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이런 어떤 매니저로서의 역할들을 지금까지 해왔기 때문에 가격 통제권을 사실은 갖는다라고 하는 것들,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중국이 많이 이제 그 아까 일 대일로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예. 음, 음,
거기서 중국이 많이 들어와서 이제 단독으로 예를 들어서 베네수엘라 석유들을 마치 입도 선매하듯이, 예?
음. 그렇죠. 예.
입도 선매 방식으로 굉장히 많이 이제 그렇게 그 투자도 하고, 그 다음에 투자한 만큼 가지고 값싼 가격으로 베네수엘라 석유를 갖다가 수입해 가고 이랬었는데, 이 수입해 가면서 지불했던 지불 방식들, 위안화 지불 방식이라든지, 어, 페트로 위안화라든지, 네, 이런 것들이 통제에 들어갈 거다.
음. 뭐, 페트로 위안화, 뭐 이런 거죠. 예, 예.
그래서 달러 지불 방식으로 예를 들어서 이게 가격 통제가 갖고 있는 지금 미국 경제 재정 위기, 그 다음에 달러 패권 확보, 뭐 이런 것과도 사실은 연결이 돼 있어서, 그래서 저희들은 그냥 석유 생산량에 또는 뭐 석유 생산 인프라 개발에 이런 것보다는 총체적으로 트럼프는 베네수엘라의 석유라고 하는 자원에 대한 전, 전반적인 통제권을 갖기를 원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들이고요.
아, 음, 음, 음. 통제. 예. 음.
그래서 다목적이어서 내부가 이렇게 시끄럽고 결정된 바 없고 지금 현재 임시 대통령은 사실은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구십 일 정도 지금 멕시코, 아, 저 베네수엘라 사법부에 의해서 사실 이제 권한을 위임을 받았는데 이 삼 개월 정도 안에 뭔가 결정을 내야 될 겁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사실 뭐 결정된 게 하나도 없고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이제 이런 거니까 이거의 파장이 특-, 특히 중국이 많이 투자했잖아요.
모릅니다.
그럼 이게 또 중미 관계에도 영향이 있을 것 같고 중남미 주변에도 있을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 될 거기 때문에 또 이제 사건의 절기에 따라서 다시 모시고 지금 이 상태에서 뭐 영향과 파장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끝으로 간단하게 마무리를 어떻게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이 사건이 아까 말씀드린 이제 엔에스에스 전략보고서에 처음 스타팅, 예를 들어서 이런 정책이라는 데서 뭔가 미국 트럼프 이 행정부에서 굉장히 기념비적인 예를 들어서 이런 일들이었다고 본다면 이걸 받아야 되는 중남미 국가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거의 죽을 맛입니다, 지금.
음. 아.
이게 여기서 끝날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옆에 있는 콜롬비아라든지 그다음에 꽤 오랫동안 무역제재, 경제제재를 해왔던 쿠바라든지 이게 도미노처럼 예를 들어서 뭐 직간접적으로 영향이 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사실은 이제 베네수엘라 단독으로 이 문제를 뭘 대응한다거나 이런 것보다는 지금 조심스러운 움직임들이 사실 이제 좌파 연대라든지 이런 게 나오고 있는 이런 입장들이고요.
음. 네. 음. 음. 어.
중국은 뭐 교수님께서 중국 워낙 중국 전문가시기 때문에 중국의 대외 정책에서 이거를, 이거를 그 지금 굉장히 많은 손실들이 예견이 되거나 거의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통계로 중국이 대중남미 투자에서 한 천삼백억 불 정도 되는데 거의 절반이 베네수엘라에 지금 그죠?
그렇죠. 베네수엘라, 네.
육백, 칠백억 달러 정도가 지금 투자가 돼 있는 상태들이고 물론 뭐 다양한 산업이라든지 아니면 그 과정에 투자가 됐겠지만 가장 그 그렇게 좀 그 교두보로서 베네수엘라에 집중을 했는데 이 부분에서 중국이 입게 되는 손실 부분에 대해서 과연 뭘 요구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
아.
음. 그러면 히틀러 전략을 다시 쓸 것인가, 자원 전쟁이면 자원으로 예를 들어서 다시 갈 것인가, 이게 긴장입니다, 지금 현재.
음. 네. 음.
그래서 지금 그 지투가 여전히 뭐 서로 모른 척 하면서 가장 중요한 그 서방구에서 중국의 영향력 배제 또는 탈중국화, 예를 들어서 이런 전략들이 누구라도 다 알고 있는데 이걸 지금 두 지투가 서로 모른 척하고, 트럼프는 좀 이렇게 농담처럼 얘기합니다.
음. 네. 아.
중국한테. 이렇게 막 군사작전 끝난 다음에 그 다음날 인터뷰하면서 우리가 석유를 잘 생산해서 중국에 예를 들어서 수출을 할 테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걱정하지 마라.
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의 이런 식의 멘트들을 하는 것들을 봐서 모르겠습니다.
아.
얼마나 속으로 부글부글 끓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 문제가 다른 자원 전쟁으로 연결될 수도 있고 또는 글로벌 요새 뭐 한참 그 갈등의 핵심이 글로벌 공급망 갈등 이런 걸로 옮겨, 옮겨 탈 수가 있어서 긴장들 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음. 아. 네. 그렇군요. 자, 베네수엘라의 불안한 정국, 그다음에 중남미 국가들의 뭐 좌파 연대 시도, 미중 사이, 중미 사이에서 중국이 워낙 많이 투자했기 때문에 이게 자칫 잘못하면 다른 자원 전쟁, 뭐 공급망 전쟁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어, 말씀하신 대로 이제 어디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지켜보면서 또 무슨 변화가 있으면 다시 한번 나와서 도움 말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네, 그럼요. 네,
네, 하상섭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